우리 먼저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예, 믿음의 고백대로 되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편 사십육 편 일 절로 마지막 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제로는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라는 제목을 붙여봤는데요. 어, 먼저 이, 이 본문 사십육 편, 시편 사십육 편은요, 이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요, 자주 묵상하던 말씀이랍니다. 특별히 이 두려워하는 상황 속에서, 굉장히 마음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 속에서 그가 거듭 묵상하면서 지었던 찬송이 바로 방금 전에 불렀던 내 주는 강한 성이요, 이 찬양입니다. 예. 제가 찬양을 잘하는 게 아닌데 일부러 이 내 주는 강한 성이요를 찬양한 이유는 그 찬양의 고백이 이 마틴 루터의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내 주는 강한 성이요라는 고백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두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라는 고백을 날마다 해왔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이와 같이 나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라는 고백이 날마다 넘쳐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사십육 편 가장 위쪽의 제목을 보면요, 고라자손의 시 인도자를 따라 알라못에 맞춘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고라자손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요. 이 알라못이라는 뜻이 원어로는 이제 처녀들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그 뜻을 적용하기에는 좀 이렇게 무리가 있다고 여겨져서 악기 중에, 고음을 내는 악기 중에 하나가 아니었을까, 예, 그렇게 추측을 해봅니다. 근데 이 시대적 상황, 그 시편 사십육 편을 써, 어, 적었을 시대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언제냐면 히스기야 때 앗수르 왕 산헤립이 그 예루살렘 성을 둘러싸고 공격하고 있, 공격을 눈앞에 두고 있을 때 비씨 약 칠백일 년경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예, 본문 말씀에 있는 어떤 고백과 굉장히 유사한 고백을 해요. 그래서 그 본문을 이따가 살펴볼 건데, 중요한 것은 이 본문을 딱 구조를 나눠보면 딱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 하나님은 피난처임을 고백하고, 또 사 절에서 칠 절까지 하나님의 성, 하나님의 통치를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하나님의 행적, 하나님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기초적인 정보고요. 지금부터는 이제 제가 하나님 말씀 계속해서 거듭 묵상하면서 하나님 주신 마음을 나누고자 합니다. 근데 그 본문 말씀을 좀 나누기 전에 앞서서 먼저 이런 고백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의 여정 가운데 있음을 먼저 좀 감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딱 정립이 돼 있으면, 마음 가운데 딱 새겨져 있으면 이 고백이 그냥 루, 마틴 루터가 고백했던 고백, 아 즐겨서 읽었던 한 시편 중에 하나, 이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믿음의 대상이요, 죽지 않았어요. 믿으십니까? 우리의 믿음의 대상 누구시죠? 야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요, 지금도 살아 역사하고 계시고 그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이 다른 우상과 같이 죽지 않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부심을 가져야 돼요. 자긍심을 가져야 되고 어딜 가나 자신감 있게 나 예수 믿는 사람이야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이유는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실제적인 경험이 내 안에 강하게 역사하지 않고 있기 때문임을 깨달으셔야 됩니다. 어, 이제 곧 중계 부흥성회 가운데 오실 안호성 목사님이 저자 가운데 시퍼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책을 저, 지으셨더라고요. 여러분, 시퍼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셔야 돼요. 그 경험이 흔들리지 않으면 두려울 일이 없다는 거죠. 근데 그 믿음이 흔들리고 그 믿음이 연약해지니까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고, 왜냐? 상황 가운데, 현실 가운데 두려움이 없을 수 없어요. 우리 인간이란 존재는. 그러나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 하나님이 나의 믿음의 대상이요, 여전히 역사하시고 우리가 간구하는 기도 제목마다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요, 반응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제가 말씀 하나 읽어드리면요, 잠언 팔 장 십칠 절 말씀인데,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우리가 찾으면 어떻게 하시는 분이에요? 만나주시는 분이래요. 감히 신이, 인간이란 존재가 찾을 때 만나주겠다, 이러한 반응하시는 하나님임을 우리가 믿는다면요, 우리가 구하기만 하면, 찾기만 하면, 부르짖기만 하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는 분이죠? 바로 반응해 주시고, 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다른 어떤 여타 종교와 절대 다릅니다. 성경에 보니까 이런 표현이 나와 있어요. 시편 백십오 편 삼 절로 말씀해 보니까 어, 이렇게, 아, 그 다음 절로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우상들을 섬기는 자입니까? 아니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부르짖으면 반응하신 하나님을 잊지 마시고, 혹여나 지금 어려움 가운데 있으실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죠? 부르짖으시면 됩니다. 하나님을 찾고 찾으시면 반드시 반응하시고 응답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 오늘 시편의 고백이 우리의 실제적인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두려워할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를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본문 말씀 일 절로 삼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여기서 삼 절 마지막 절에 보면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다른 우리말 성경에 보니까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번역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것입니다 보다는 확실하게 그냥 못을 박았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 첫 번째 일 절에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무엇이래요? 피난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와 있는 이 우리의 피난처는요, 아마도 우리의 삶의 외적인 부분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을 의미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우리의 힘은 아마도 겉으로 보여지기보다는 우리 내면적인 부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 모든 것이 환난 중에 만날 무엇이라고요? 큰 도움이시래요. 이, 이 영어 성경으로 살펴보니까요, 이 큰 도움이시다, 이 부분에 앞서서 큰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다라는 그런 말씀을 이렇게 영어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영어는 제가 읽진 않겠습니다. 뜻만 얘기할게요. 고난에 있어서 매우 현재적인 도움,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도움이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내게 역사하는 도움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고난에 있어서 영원한 도움, 이렇게 두 가지로 번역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뭐냐면 하나님 멀리 계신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항상 함께 하신다고 지식적으로는 알고 있는데 그 경험이 부족하다 보니까 나 혼자 고난 가운데 있을 때도 뭔가 나 혼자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저와 여러분들을 떠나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항상 함께 하셨고 그 하나님의 도움이 누구 앞에 있는 겁니까? 저와 여러분 앞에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환난 중에 만날 도움이시고 또 피난처요 힘 되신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와. 일 절에도 우리의 피난처라고 얘기하고 있고 삼 절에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 고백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다시 말하면 어떤 고난이 우리를 엄습한다 할지라도 우리를 사로잡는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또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요 힘 되시며 또 나의 만날 큰 고난 가운데 만날 큰 도움이 되시기 때문에 절대 두려워할 필요 없다는 사실 깨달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일 절에 나와 있는 피난처와 또 칠 절, 십일 절에 나와 있는 피난처의 원어적 사용이 달라요. 일 절에는 뭔가 우리가 소망하는 것, 희망하는 것을 문자적 상징적으로 나타낸 것인데요. 그 상징적인 일 절에 삼 절의 고백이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후에 있는 고백 가운데 칠 절, 십일 절에도 동일하게 뭐라고 고백하면 피난처라는 고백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는 원어적으로 어떻게 사용하고 있냐면 확정 지은 거예요. 다시 말해 응답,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 응답이 왔던 것이고 하나님의 반응이 실제적으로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사십육 편 한 편만 봐도 간구했더니 어떻게 하신 하나님? 반응하신 하나님, 응답하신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음을 깨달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은요, 멀리 계신 분이 아니다라는 사실 기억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시편 사십육 편 사 절로 오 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아멘. 여기서 보면은 이 두 번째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무엇 하신다고요? 도우시기 때문에. 어, 이 도우신다라의 뜻이 여러 가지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둘러싸다. 하나님이 우리를 무엇 하신다고요? 둘러싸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하나님이 우리를 방어해 주고 계신대요. 내가 스스로 방어해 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방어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우리 찬양 불렀던 내 주는 강한 성령 가운데 이런 고백들이 많잖아요. 마귀 들끓어. 그죠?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데 누가 우리를 도와주십니까?
이 말 찬양의 고백에서 진리는 살아서 그 나라 영원한다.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누가 방어해 주시고 누가 우리를 둘러싸야 돼요? 야훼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계심을 깨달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그 도우심이 어디에 존재하느냐? 하나님의 성중에 계실 때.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벗어나면요, 도움을 요청할 만한 자격이 사실 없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고 하나님의 성중 안에 거하기를 거부할 때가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뻔뻔하게 하나님 앞에 요구해요. 하나님 날 도와주셔야죠. 하나님 날 보호해 주셔야죠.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의 저자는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성중, 하나님이 성중에 계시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자는 하나님이 도우신다. 흔들릴 이유가 없고 두려워할 이유가 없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나와 항상 변함없이 함께 하셨고 존재하셨기 때문에, 그 도우심이 항상 있었기 때문에 예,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도움이 언제 임하는지 그 본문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죠? 새벽에 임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신다. 여러분 잘 아시는 홍해바다가 갈라졌을 때가 언제죠? 새벽입니다. 앞에는 홍해바다, 뒤에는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죽이겠다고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없는 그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다고요? 새벽에 역사하셨다. 이스라엘의 하루의 첫 시작은요, 해가 지면서부터입니다. 고난이 우리에게 닥친다 할지라도 무엇이 오는 거예요? 빛이 밝아지는 새벽이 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 가운데 계십니까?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건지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의심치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요, 시편 사십육 편 방금 오늘 말씀 육 절에 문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하나님의 이 권능이 우리를 사로잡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시기에 염려치 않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는요, 이것입니다. 본문 말씀 우리 칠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 칠 절 말씀 그리고 십일 절 말씀을 우리 자막으로 보여주실 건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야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십일 절 말씀도 그대로 바로 이어서 읽을게요. 시작. 만군의 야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지금 누가 함께 하신다는 겁니까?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임마누엘의 뜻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는 뜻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들과 늘 함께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자녀 삼아 주셨고요, 백성 삼아 주셨어요. 그 백성을 멀리 하실 하나님이 아닙니다. 항상 함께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깨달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말씀 팔 절로 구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면요. 와서 야훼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십 절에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아멘. 이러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보면은 와서 야훼의 행적을 볼지어다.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가운데에 나다니엘에게 그 친구 빌립이 가서 이야기를 할 때 이렇게 합니다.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아유, 어떻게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나겠느냐? 라는 질문 가운데 그가 단 한마디 이야기합니다. 와 보라. 와서 봐. 네가 한번 실제 경험해봐. 그럼 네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모든 것이 무너질 거야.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 예수 믿고 예수 믿기로 결단하고 교회 나와 신앙생활 해 나아갈 때 뭔가 알고 진짜 모든 것을 경험한 채 신앙생활 하셨습니까? 사도 바울과 같이 한 번에 다순간 변화되셔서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고 계십니까? 절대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놀라운 행적들을 바라볼 때 이건 감히 상상할 수 없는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역사는 인간의 어떤 지식, 경험을 뛰어넘는 거죠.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를 만져주시면 어떻게 되어지는 겁니까? 내가 무너지는 거예요. 어느 누구에게든 와서 한번 봐. 야훼 행적을 한번 봐봐. 우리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이 있는데 무엇이 두려움이 오며 무엇이 염려가 되겠니? 여러분 우리가 우리 이런 믿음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죽어있는 생명이 없는 우상과 같지 않아요. 지금도 우리의 마음을 말씀으로 때리십니다. 단 한 단어라도 좋아요. 그 말씀이 내 안에 싹 들어오면 어떻게 되죠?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단순히 사도 바울처럼 백팔십 도의 변화는 아닐 수 있어요. 그러나 말씀이 나를 사로잡으면요, 내가 보지 못했던 걸 보게 되고요, 내가 인식하지 못했던 걸 인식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삶의 방향성이 바뀌는 거예요. 세상적인 가치관이 하늘의 가치관으로 바뀌는 것이고, 우리가 바라보는 많은 인생관이 변화되는 겁니다. 그 일은 어떻게 이루어지는 거냐?
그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바라볼 때 지금도 살아 역사하셔서 죽은 자를 살리셨던 하나님이 여전히 계시고, 또 질병을 고치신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때로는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많은 문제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 문제 가운데 아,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할 만한 일들을 우리에게 경험케 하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 하나님이 지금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깨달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서 말씀드렸죠. 이 시편 사십육 편은 아마 히스기야 왕 때에 지어졌을 것이라고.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히스기야 왕이 이 왕으로 세워지고 나서 나라를 뒤집어 엎습니다. 모든 것을 개혁하고 나서 어떤 어려움이 찾아오냐면 본 말씀 사, 대, 어, 역대하 삼십이 장 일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하나님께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 하고 나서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유다에 들어와서 견고한 성읍들 향하여 진을 치고 쳐서 점령하고자 했답니다. 그런데 그 공격은요, 인간이 어떻게, 그러니까 군사적으로나 보나 어떤 상황적으로 보나 감당할 수 없는 환경 속에 있었어요. 그런데 그가 오늘 방금 읽었던 칠 절과 같은 고백, 구 절과 같은 고백을 히스기야 왕이 합니다. 우리 역대하 삼십이 장 칠 절로 팔 절 말씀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야훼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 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아멘. 그냥 단순히 히스기야가 한 말이 그의 말이었다면, 그가 그의 생각으로 하는 말이었다면 어떻게 백성들이 안심할 수 있겠습니까? 믿음의 선포였고 그 안에 그 말에 권세가 있다 말하지 않습니까? 성령께서 하나님의 영이 그를 사로잡아 선포하게 하신 겁니다. 여러분, 분명히 얘기하고 있어요. 이 고백이 지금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 굉장히 유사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고난 가운데 도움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고, 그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기에 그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와 함께하는 자보다 크고 그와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래요. 앗수르 왕 산헤립은 육신의 팔, 사람의 방법일 뿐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가 고백하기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야훼 하나님. 여러분, 그 당시에 야훼 하나님을 입술로 고백하기가 굉장히 두려운 때입니다. 그 야훼 하나님이란 마음속에, 그 하나님이란 이름 속에 그 권세는요, 그 두려움에 떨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순간에 안심케 할 만한 능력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우리는 지금 아버지라 불러요. 여러분, 이 당시에는 하나님을 그냥 두려워하는 존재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큰 힘과 능력이 되시는 존재로는 여겼으나 아버지라 부르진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 믿으십니까? 그분이 함께 하신데 왜 두렵습니까? 무엇이 염려스럽습니까? 여러분, 주님께 모든 걸 맡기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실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깨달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보여지는 환경이 막 변화되어진다고 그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게 아니에요. 보여지는 환경 전혀 아무런 능력 없고 우리가 아무런 힘을 감당할 수 없다 할지라도요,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고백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호수아와 갈렙인데요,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정탐하러 가는 열두 명의 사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런 여호수아와 갈렙이요, 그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좌절하고 낙심하는, 우리는 그들에 비해서 메뚜기와 같다는 고백이 그들을 순간 사로잡아 버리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좌절되고 낙심됐어요. 그러나 그 가운데 믿음의 선포를 했던 여호수아의 갈렙의 믿음의 고백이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팔 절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작. 야훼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야훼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야훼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아멘. 지금 변화된 상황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들은요, 장대한 자들이었어요. 어느 누가 봐도 이길 가능성이 없는, 그런데 믿음으로 선포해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그 당시에 장정 이십 세 이상의 모든 사람은 다 죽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 가운데 어떤 믿음이 있었어요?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하시면 능히 이기게 하신다. 여러분, 이 믿음이 우리에게 항상 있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어렵고 힘들고 진짜 누가 보기에도 야, 넘어질 수밖에 없어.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시고 힘되시고 현실적인 큰 도움이세요. 영원한 도움이십니다. 그리고 분명한 것은 너무 말씀 가운데도 이야기하고 있죠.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신다, 구원하신다, 건지신다, 보호하신다라는 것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내 힘으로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염려할 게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지금까지는 사람의 고백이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오늘 이 말씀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신대요. 우리를 붙잡아 주실 것이고 우리를 일으켜 세우실 것입니다. 내 힘으로 하라고 하면 불가능하겠죠. 그러나 하나님께 간구하면 죽으신 하나님이 아니고 살아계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응답하시고 반응하시기 때문에 염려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두려워하지 않으시길 주님의 이름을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반드시 일하실 겁니다. 그 믿음 가지고 이 시간 기도하시고요. 그 믿음 가지고 오늘 하루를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